네, 안녕하세요. 이루다캠핑 대표이사 정대휘입니다. 자, 출고 전에 어, 우리 고객님들이 짧게 짧게 영상을 보고 오시면 출고 교육에 도움이 많이 될까봐 이 영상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자, 출고하시기 전에 꼭 보고 오십시오. 자, 고객님이 이제 캠핑장 오셔서 주차를 했습니다. 주차를 했으면은 이게 어, 브레이크예요. 그럼 먼저 이제 브레이크를 브레이크가 이제 주차했으면 이렇게 내려가 있겠죠? 먼저 항상 주차 브레이크를 올리세요. 자, 올리신 다음에 수평을 맞추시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수평계가 있죠? 수평계를 이렇게 해서 높이를 맞춰 놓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수평이 어느 정도 맞았죠? 자, 이 수평계가 가운데 방울이 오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브레이크 잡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하는 영상은 어, 아웃트리거를 내리시는 겁니다. 아웃트리거를 이제 내리시면 되겠죠? 아웃트리거를 꼭 내리시고 다음 작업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아웃트리거는 총 네 개가 있겠죠? 사방으로. 자, 그럼 여기 보시면 여기 노란 여기 육각이 있어요. 그럼 저희가 이 어, 복사를 사시면 이제 드리거든요. 이 복사를 드릴에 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노란 데다가 이렇게 꽂으신 다음에 내린 방향으로 해서 두 손으로 잡고 내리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살짝 올라갔죠? 거기까지가 끝이에요. 거기까지만 올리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다음 방향으로. 자, 다음은 이제 오픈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오픈하실 때는 이쪽에 고리가 양쪽에 있겠죠? 양쪽 띄시고, 자, 띄신 다음에 저쪽에 손잡이가 있잖아요. 그 손잡이 쪽 방향으로 다시 오셔가지고 앞쪽 방향, 앞쪽 방향께를 먼저 여시는 겁니다. 자, 여실 때 이렇게 힘을 주시고 여시면 돼요. 자, 내리실 때 요거를 빼셔야겠죠. 받침대를 빼시고, 자, 밑으로 내리실 때 몸을 등에다 지지하시고, 그 다음에 이 핀을 빼고 꽂으신 다음에 다시 구멍에다 맞춰서 끼워 놓으시면 됩니다. 됐죠? 자, 마찬가지로 반대편형도 자, 왼손으로 이걸 잡으시고 드시면 돼요. 상당히 가벼우니까 여성분들도 하실 수 있으세요. 자, 빼신 다음에 등을 항상 여기다 대시고, 그리고 등을 기대, 기대서 이거 다시 빼신 다음에 올리시고, 자, 요거를 사이에 맞추시고, 체결은 안 하셔도 되고 이렇게 구멍에만 꽂아 놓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상단이 펴진 겁니다. 예전에는 이제 아예 텐트를 묶어서 같이 펴지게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상판만 피는 게 훨씬 수월해서 저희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텐트 스킨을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부터 피시면 돼요. 자, 뒤쪽부터 스킨을 당기시면 펴지겠죠? 자, 그 다음에 가운데 고리를 이렇게 대충 펴놓으시고 가운데 고리를 하나 이렇게 거시면 되는데, 이게 잘 저쪽에서 하기 전까지는 안 걸릴 수 있는데 하여튼 걸어 놓으세요. 하나만, 가운데 거만. 그래놓고 다시 반대쪽도 폴대를 열 때는 항상 접을 때도 그렇고 필 때도 그렇고 힘들지 않게 하는 방법은 여기 있는 스킨을 밖으로 빼셔야 됩니다. 밖으로 다 빼신 다음에 들어 올리시면 굉장히 수월합니다. 자, 이렇게 뺐으면요, 이쪽에 균형을 맞추기 전에는 가운데 고리를 이렇게 두 개만 먼저 거시를 거세요. 양쪽으로. 저 끝에 거 거시면 간혹 어, 왜 안 되지 하고 강압적으로 찌, 하시다가 여기가 찢기는 수가 있어요. 모서리에 걸려서. 꼭 두 개만 먼저 거신다는 거 유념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문을 열어볼게요.
자, 문은 이렇게 열고 키는 이쪽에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가운데 포스트를 올려볼 텐데요. 양쪽에 보면 구멍이 두 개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어요. 꼭대기를 올릴 거면 윗구멍에다가 맞추시면 되고, 조금 낮추실 거면 아랫구멍에 맞추시면 됩니다. 자, 들어올릴 땐 가운데부터 이렇게 들어 올리셔야 돼요. 자, 그러면 양쪽으로 체결이 딱딱 되겠죠? 자, 그럼 가운데 거를 이제 올린 겁니다. 자, 이제 그럼 이제 텐트 스키를 체결해 봐야겠죠? 자, 딱 봤는데 이쪽이 지금 좀 당기면 이 정도로 할 정도예요. 그럼 여기, 여기 재봉선이 있는데 거기까지만 딱 해서 안쪽에 저희가 벨크로를 붙여놨어요. 안쪽으로 매끄럽게 벨크로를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너무나 많이 당기고 하시면 반대쪽에 벨크로가 안 맞겠죠? 적당히 딱 그 선까지만 해서 접착을 시켜주시면 되겠어요. 적당히 선 있는 데까지만 당겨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반대쪽도 한번 가볼까요? 따라오시죠? 반대쪽에 가면 자, 이렇게 스킨이 있겠죠? 자, 이제 당기셔야 돼요. 당기셔서 그 라인 안에 이렇게. 저기를 너무 당기면 여기가 안 맞아요, 고객님. 그러니까 꼭 주의하셔서 저쪽 라인을 딱 실밥 있는 데까지만 접는다. 그걸 유념하시고 당기셔서 접어 넣으시면 됩니다. 만약에 처음에 했을 때 이쪽이 먼저일 수도 있어요, 고객님. 하여튼 좀 짧은 쪽을 먼저 당겨서 먼저 붙이세요. 실밥 있는 데를. 자, 다음은 이제 링을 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링은 밑에 고리가 있으니까 그냥 편안하게. 자, 고리가 두 개가 있는 것도 있어요. 그럼 하나만 걸어주세요. 하나는 여분입니다. 자, 이렇게 꼼꼼하게 다 체결을 해주셔야 됩니다. 두 개가 있는 건 한 개, 한 개가 너무, 한 개 있는 게 너무 길, 짧으면 긴 쪽에 있는 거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가셔도 됩니다.
넘깁니다.
Yes.
Okay.